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유튜브 채널 세부 마빡이를 운영하고 있는 금년 55세 이창욱이라고 합니다. 제가 이 채널에 영상을 올리기 시작한 2월 6일 이후로 영상을 꾸준히 보면은 참 부끄럽습니다. 제 일상생활을 여러분들에게 공유한다고 올린 게 퀄리티도 떨어지고 큰 재미도 없죠. 그래서 최근에는 영상 커트와 커트 사이를 부드럽게 넘긴다든지 자막을 넣는다든지 음악을 넣는다든지 저 나름대로 무진장 노력하고 있습니다만은 한 걸음 한 걸음 앞으로 나가는 속도가 조금 더딥니다. 그러나 많은 노력하고 있으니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은 지금보다는 점점 퀄리티가 좋아질 겁니다. 근래 한 20일 동안 회원수가 1050명에 잠겨 있습니다. 그런 와중에 제 영상물에서 나오는 어떤 수치나 이런 게 구글이나 유튜브 마음에 들었는지 오늘 아침에 자고 일어나니까 메일이 왔습니다. 원래 구독자 3만 명이 넘어서야 멤버십 회원 기능을 활성화할 수 있는데 제게 멤버십 기능이 활성화됐답니다. 그래서 활성화를 했고요. 여러분들이 조금씩 도와주시면은 더욱더 재미난 영상, 더 퀄리티 있는 컨텐츠, 편집 이런 걸로 여러분들에게 보답해 드리겠고요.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릴 수 있는 큰 혜택은 제가 찍었는 재미난 영상을 멤버십 회원분들이 먼저 보실 수 있고요. 이 질병 사태가 끝난 후에 여러분들이 이쪽으로 세부 쪽으로 여행 오시게 되면은 제 원래 주특기인 프리랜서 여행 가이드 특기를 살려서 여러분들에게 보다 재미있고 저렴한 여행 되실 수 있도록 혜택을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조금씩만 도와주십시오.